출제 오류 논란을 빚은 수능 영어 25번 문제에 대해서 복수 정답이 인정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른바 물수능으로 수능 성적이 상향 평준화돼서 동점자가 많아질 것 같은데 이 대학들의 동점자 처리 기준이 당락의 중요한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박소연 기자입니다.
올해 정시 전형에서 수능 성적 반영 비율이 지난해보다 커졌습니다. 학생부를 반영하는 우선 선발 전형이 폐지되고 수능 성적만으로 정시 모집 전체 인원의 87.2%인 11만 1,200여 명을 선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변별력이 떨어진 탓에 수험생들의 성적이 상향 평준화돼 동점자가 속출할 전망이 나오면서 지원대학의 동점자 처리 기준이 당락을 가를 중요한 변수가 됐습니다. 서울대의 경우 수능 점수가 동점일 경우 학생부를 기준으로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성균관대도 동점자를 학생부 석차 등급 평균으로 가릅니다. 경희대는 지원학과를 기준으로 인문계열은 영어, 사회계열은 수학 A, 자연계열은 수학 B 성적을 우선 반영하는 등 총점이 같을 경우 특정 영역 점수가 더 높은 지원자를 뽑습니다. 전문가들은 대학마다 제각각인 동점자 처리 기준에 대해 수험생들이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TV조선 박소연입니다.